안녕하십니까. 거꾸로 투자하는 쇼킹 부동산입니다. 고액 신용대출 받으면 이제 집 못 삽니다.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6월부터 급증한 가계부채에 금융당국이 긴장을 했죠. 5월 28일 날 기준금리를 사상 최저금리인 0.5%까지 낮추다 보니까 가계부채가 급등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11월에 무려 11.7조 원 규모의 가계대출 증가세가 나타나요. 그 중에 신용대출이 무려 6.2조 원, 가계부채보다 이 신용대출 증가폭이 더 크게 나타났습니다. 자, 이런 신용대출 증가가 주식이나 부동산 같은 위험성이 큰 자산의 투자에 많이 들어갔다고 판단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금융당국은요, 코로나19 상황에서 유동성을 위축시킬 수 없다며 소극적으로 대응을 했어요. 꼬리표가 달린 것도 아닌데 금융당국의 딜레마 이러면서 그냥 은행에서 계속 대출한 부분을 가만히 내버려뒀거든요. 자, 그리고 나서 그냥 하는 뭔가 신용은 내야 되니까, 자, 은행권에서 자율적으로 니들이 알아서 해라. 그럼 은행에서 아, 우리 좀 금리 좀 올리고요, 한도 좀 축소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출이 계속 증가세가 나타나니까 그럼 우리 자체적으로 매월 신용대출 증가폭을 2조 원대로 한번 관리를 해보겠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그래서 자율 규제로 금리하고 한도를 축소하는 부분으로 정해졌는데 솔직히 이게 되겠습니까? 은행권 자율적으로 통합적으로 증가폭을 제한한다면은 은행권에서 매일같이 이 신용대출 증가 부분을 체크를 해야 된다는 부분이 있는데 말이 안 되는 부분이죠. 이게 금융당국이 무책임하게 은행권에다 책임을 미룬 거예요. 결국에 9월하고 10월에 가계부채가 다시 폭증을 하기 시작해요. 9월달에 9.6조 원, 10월달에 10.6조 원으로 증가하는데, 뭐 가계부채 같은 경우는 이제 주택담보대출 같은 경우는 전세가격이 급등해서 어쩔 수 없다 치더라도 그 중에서 신용대출이 무려 3.9조 원으로 급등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일반적으로 신용대출 증가세 뭐 매월 보면 한 1조, 2조 정도가 규모인데 3.9조 원이니까 굉장히 많이 증가를 한 부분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게 한국은행이 규제를 믿고 낮춘 초저금리란 말이에요. 자, 규제를 이 기준금리를 낮춰요. 기준금리를 초저금리로 낮추면 당연히 가계부채가 증가하고 자산가치가 뻥튀기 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규제를 믿는다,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금융당국은 야, 이게 돈에 꼬리표가 있는 것도 아니고 지금 같은 위기 상황에서 유동성 축소라는 규제를 할 수 없다, 이런 식으로 소극적으로 나와버리니까 결국엔 가계부채의 지속적인 상승으로 이어지면서 안 그래도 폭탄 수준의 가계부채가 계속 증가하고 있는 거예요. 자, 결국에 10월 가계부채 통계가 발표되고 나서 이틀 뒤에 신용대출 등 가계대출 관리 방안이 나왔습니다. 오늘은 이 내용을 좀 핵심만 세 가지만 찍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가장 중요한 내용이고 핵심입니다. 과도한 레버리지를 활용한 자산시장 투자 수요를 억제할 수 있도록 고액 신용대출의 사후 용도 관리를 강화한대요. 여기서 자산시장의 투자 수요를 억제하는 부분이 증시는 얘기를 안 하는 것 같고요. 부동산 시장만 콕 집어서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 규제 시행 이후에 신용대출 총액이 1억 원을 초과할 시에 해당 차주가 1년 내 주택을 구입하는 경우 해당 신용대출을 회수하겠대요. 자, 여러분들 신용대출을 예를 들어 1억 1천을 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이 규제지역 내 주택을 구입을 했어요. 근데 그게 신용대출을 받고 나서 1년 이내라고 합니다. 그러면 즉시 신용대출을 회수하기 때문에 아이고야 주택을 사지 말란 이야기예요. 자, 이 부분은 11월 30일부터 시행이 된다고 합니다. 자, 부동산 영끌 투자하는 과정을 보면요. 본인 여유자금에다가 신용대출을 많이 활용을 해요. 그것도 맞벌이 부부 같은 경우는 부부가 최대한 신용대출을 땡겨서 받는데, 야, 이거 소득 정도밖에 안 해주잖아. 이게 그렇지가 않아요. 연봉 2배 이상 해주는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 전문직이나 공무원 아니면은 신원이 확실한 대기업 재직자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많이 해주더라. 그러면은 이렇게 대출 최대한 땡겨서 주택담보대출 또는 전세보증금 더해서 주택을 마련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1억이 넘으면은 대출이 안 돼, 그 주택 마련이 안 된다는 부분이에요. 갭투자도 안 되고 내 집 마련도 안 된다는 부분입니다. 단 이것은 차주 단위의 규제예요. 차주란 무엇이냐? 대출을 실제 받는 사람. 그래서 부부 합산으로 이 신용대출 1억을 계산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맞벌이 부부는 여전히 유리한 고지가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핵심 내용 두 번째는요. 차주 단위 DSR 적용 대상을 고소득자의 고액 신용대출까지 확대를 하겠대요. 자, 12, 16 부동산 대책에서 이 DSR, 은행은 40%, 비은행은 60% 적용됐던 게 투기과열지구 내 9억 초과하는 주택을 살 때 이 부분이 적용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비은행도 DSR 규제를 40%까지 장기적으로 이제 낮춰 나가겠다. 이 부분이 발표되고 현재 진행되고 있는데, 자, 이게 주택 매수뿐만 아니라 추가로 신용대출 받는 부분까지 적용할 가능성이 생기고 있습니다. 자, 이건 사례를 보면서 설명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기존의 주택담보대출 2억 원이 있고요. 만기 20년짜리입니다. 신용대출 1억짜리가 있습니다. 자, 차주 단위 DSR 40% 적용하면은 소득별 추가 신용대출 가능 한도, 이 정도 대출이 있는데 또 추가로 신용대출 받을 때 적용한다는 얘기예요. 자, 연소득 8천만 원 받는 사람은 아이고야 DSR 40% 적용했더니 추가 대출 가능 금액이 2천만 원도 안 나온대요. 자, 연소득이 1억이 넘으면은 7,800만 원까지 나오고 1억 5천이면 2억 2,600만 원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자, 물론 이런 식으로 대출 받아서 신규로 주택 매수하는 건 차단된다 말씀드렸어요. 근데 요즘 주택담보대출 2억만 받는 사람이 있나요?
최소 4억 정도는 받죠. 그러면은 주택담보대출 4억 받고 신용대출 1억 있는 사람이 추가로 신용대출 받으려고 봤더니 아이고 연봉 8천만 원도 못 받고 연봉 1억짜리도 못 받는다고 합니다. 1억 2천 돼야 간신히 2천만 원도 못 받아요. 자, 이 내용은요, 기존 주택담보대출 보유 차주가요, 추가로 신용대출 받을 때 규제를 한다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내 집도 있고 그리고 어느 정도 신용대출도 갖고 있는데 추가로 뭔가 투자해 볼 게 있을까, 주식 같은 데 투자하는 것을 차단한다는 부분이죠. 물론 이것도 차주 단위의 규제죠. 세대 단위 규제는 아니기 때문에 아무래도 맞벌이 부부가 좀 더 대출을 확보하는 데는 유리합니다. 자, 이 두 번째 내용 FAQ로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제도 시행 전에 1억 원 초과 신용대출을 보유하고 있었던 차주가 신규로 주택담보대출을 취급하는 경우 차주 단위 DSR 적용 대상인가요? 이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제도 시행 이후에 1억 원 초과 신용대출을 받은 상태에서 주택담보대출을 포함한 아예 주택 매수 자체를 못하게 막는다. 어떤 식으로? 신용대출을 회수하는 식으로. 이건 어떤 내용이냐? 제도 시행 전에 보유한 신용대출이 주택담보대출 받은 것까지는 문제가 안 되잖아요. 근데 그때 DSR 적용되냐? 자, 그 적용될까요? 적용 안 된답니다. 제도 시행 이후 신규로 1억 원을 초과하는 신용대출을 받거나 신용대출을 추가로 받아서 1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 제도 시행 전후로 나눠진다는 부분이죠. 자, 그리고 기존에 신용대출 1억 있다고 무조건 다 체크하는 부분은 아니고요. 이런 1억 원 정도 되는 대출을 보유하고 있는데 추가로 대출 신청할 때 이 DSR을 적용한다는 부분이지 가만히 있는 사람 적용한다는 내용은 아닙니다. 어찌됐든 제도 시행 이전부터가 중요하기 때문에 1억 원을 초과하는 신용대출을 보유하고 있던 사람은 뭐 DSR 적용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라, 이런 내용입니다. 자, FAQ 두 번째예요. 1억 원 초과 신용대출을 보유하고 있었던 차주가 일부 신용대출 상환함에 따라서 총 신용대출 1억 이하가 됐어요. 그 다음에 대출을 받으려고 하는데 차주 단위 DSR 적용되냐? 적용 안 된답니다. 자, 총 금액이 1억 원 이하면은요, 차주 단위 DSR 적용 안 해서 추가 대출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자, 오늘의 핵심 내용 세 번째 내용입니다. 은행권의 자율적 신용대출 관리를 강화하겠다. 자, 은행권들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9월하고 10월에 신용대출 증가하니까 자율적으로 야, 우리가 한번 해보겠다 해서 시작한 대출 규제들이 있는데 그게 잘 되는지 점검을 해 나가겠다고 합니다. 이거는 11월 16일부터 즉시 시행이 된다고 하네요. 자, 그래서 이 내용을 보면요, 제가 볼 때는 1억 넘는 신용대출에 대해서 한도가 줄어들 가능성이 커요. 왜냐면은 어차피 이제 금융권에서 자체적으로 신용대출 총액 규제를 실행하는 부분이잖아요. 그럼 어떤 식으로 진행하냐? 모든 사람의 신용대출 한도를 줄이거나 또는 어떤 사람은 많이 해주고 그 한도를 초과한 시기가 되면 대출을 안 해주고 이런 식으로 진행할 둘 중 하나인데, 보통 이런 경우에는 전체 한도를 줄여버리는 경우가 많더라. 그리고 지금 11월 21일부터 1억 넘는 신용대출을 보유한 사람이 주택을 보유하는 것을 막기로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제도 발표 이후에 이걸 미리 땡기려는 사람을 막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그동안에 고액 신용대출을 많이 해줬던 외국계나 지방은행의 한도가 축소될 가능성이 더 크다고 봅니다. 자, 추가로 코로나19 상황이 종료되면은 대책을 더 발표하겠대요. 지금은 조금 유동성 축소하는 게 조심스러우니까 차주 상환 능력 심사제도 이 DSR로 전환을 많이 해서 현재 DTI로 적용되어 있는 것을 DSR로 적용한다는 부분입니다. 자, 이 DSR 뭔지 아시죠? 모든 대출의 원리금과 이자 상환액이 소득의 일정 부분을 넘지 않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물론 이 DSR에도 포함이 안 되는 것들이 있어요. 첫 번째가 전세 대출이고요. 아파트 분양받은 거 중도금 대출도 여기에 해당이 안 됩니다. 그리고 재개발이나 재건축 조합원들이 받는 이주비 대출도 이 DSR에 포함이 안 된다는 부분입니다. 자, 검토당한 두 번째, 포트폴리오 DSR 규제를 선진국 수준으로 강화하겠다. 그리고 검토 세 번째, 현재 획일적인 DSR 상정 방식을 차주의 실제 상환 능력을 반영할 수 있도록 합리화하겠다. 생애소득 주기 고려해서 아무래도 젊은 층에 더 많이 대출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이 사람들이 주택 더 많이 살 수 있도록 배려해보겠다. 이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결론은 앞으로 대출이 더 줄어든다는 이야기예요. 자, 특히 오늘 내용 중 첫 번째 내용이 어떤 이제 1억 초과는 신용대출을 보유한 차주가 주택을 1년 이내에 보유하는 것을 막겠다. 이건 주로 초고가 아파트 갭 투자에 큰 영향을 줄 겁니다. 일단 1억 넘는 신용대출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굉장히 제한적이기 때문에, 자, 이런 정도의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 중저가 주택은 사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주로 이런 이제 신축 아파트, 초고가 아파트 위주로 갭 투자로 많이 접근하는데, 그 사람들이 영끌할 수 있게 도와줬던 이 신용대출 한도가 크게 줄어들 수 있는 부분입니다. 수요 감소 영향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상으로 쇼킹부동산 마칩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